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삼월이 우리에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봄에 대해서 말을 해보면서 봄이랑 어울리는 책 세 권을 준비해봤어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봄이 최애 계절이신 분들도 계실까요? 저는 음, 제 최애 계절은 여름인데요. 봄이 오면은 항상 느낌이 좀 마음이 이상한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참 겨울은 엄청 춥고 여름은 엄청 덥잖아요. 극한의 추워짐에서 극한의 더워지는 과정까지 가다 가는 계절이다 보니까 저에게는 약간 따뜻하게 울렁거리는 느낌이랄까? 음, 새학기의 달이기도 하잖아요. 우리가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도 많이들 가시니까 우리가 지나온 무수한 새학기, 그 첫 시작의 느낌하고, 그리고 크, 일교차가 크기도 하잖아요, 봄은. 음, 그 낮과 밤이 다른 온도도 그렇고, 저는 봄 냄새가 유독 짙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 후각으로 느낄 수 있는 감각도 그렇고, 음, 좀 싱숭생숭한 기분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특히 재밌게 놀고 집으로 가는 길이 유독 쓸쓸하다고 해야 될까? 근데 가을은 아예 약간 판을 깔아주는 느낌이잖아요. 자, 마음껏 쓸쓸하고 마음껏 고독하고 마음껏 센치해져라. 근데 봄은 그게 아니니 생명이 돋아나고 온도가 따뜻해지고 새로운 시작을 도약하는 계절이기도 한데, 이상하게 마음은 좀 멜랑콜리한 그런 느낌이 드는 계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유독 봄이 오면은 좀 자주 넘어진다요? 몇 년 전에도 계단에서 크게 넘어진 적 있고, 최근 들어서도 엄청 발 헛딛고 넘어지고 그랬어요. 이런 봄과 어울리는 문학책 세 권을 준비했는데요. 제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봄이 마냥 설레고 기쁨의 달일 수도 있겠죠? 제가 오늘 준비한 책 추천 리스트 하나는요, 소설책인데요. 제프리 유지니데스의 처녀들을 자살하다라는 외국 소설인데요. 칠십 년대 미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호밀밭의 파수꾼이나 데미안 같은 소설 좋아하신다면 재미있게 읽으실 것 같은데, 추천글에 이런 글이 있어요. 보스턴 글로브에서는 재치있고 우울하며 섬뜩할 정도로 재미있다. 그리고 에스콰이어에서는 우습고도 슬픈 성장통의 악취라는 추천글을 남겼는데요. 뭔가 제목만으로도 알 수 있듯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날 아침은 리즈번가에 남은 마지막 딸이 자살할 차례였다. 리즈번가 내 다섯 자매들이 있는데 수학교사인 아버지와 그리고 카톨릭 신자인 어머니 밑에서 아주 엄격한 통제 밑에서 다섯 자매가 자라나요. 근데 너무 억압, 억압적이고 개인의 개성과 의지를 무시하고 그런 집안에서 자라다 보니까 처음에 이 자매들이 사춘기 나이대의 소녀들이에요. 그 아이에게 자살은 집에서 탈출할 방법이었던 거죠. 소설의 화자는 그 당시에 다섯 자매라고 했잖아요. 근데 마을에 같이 살던 소년들이 이십 년이 흘러서 아저씨가 됐을 때 이 사건을 회상하는 식으로 들어가는 소설이라서 화자가 우리라고 칭해져요. 그 남자 아이들을 통해서. 자살 사건이잖아요. 그 집 안에 딸들이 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추리극 같기도 하고 음, 성장물 같기도 하고 비극적 희곡 같기도 한데 신비롭고 환상적인 분위기가 있어요. 죽기 전에 꼭 읽어야 할 책 천일 권 목록 중에 하나로 뽑히기도 했고요. 결국에 이게 어, 진짜 추리소설처럼 엄청난 서스펜스와 그런 긴장감과 그런 요소가 많지는 않지만 약간 그거 같은 거예요. 그 추락의 해부처럼 사건을 던져놓고 그 명확한 결말이나 원인 이런 것도 얘기해주지 않고 그 과정을 통해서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작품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라는 화자가 리즈번가 자살 사건에 대해서 학교 친구들이나 부모님, 마을 사람들, 그 사건과 가까이 밀접해 있던 사람들 모두를 인터뷰하면서 진술을 엮어가요. 그러면서 그 기억이라는 게 참 어떨 때는 되게 또렷하다가도 또 혼란스럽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서로의 기억이 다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서 되게 이십 년 전 과거를 아득하고 환상적이게 묘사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요. 미국의 칠십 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그 시대가 베이비붐 세대잖아요. 그 당시의 문화가 되게 생생하게 작품 속에 녹아들어있고, 물론 우리는 겪어본 적 없는 타국의 문화지만 그래도 그간 매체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뭐 나팔바지, 장발, 굽이 높은 구두, 스포츠카 뭐 이런 세대의 심볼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한 시대를 나타나는 분위기도 되게 강하게 띄고 있어요. 어린 소년들과 소녀들의 사춘기적 로망스도 들어가 있고, 소년들의 입장에서 소녀들을 바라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좀 비뚤어진 환상이잖아요. 소년들에게 대상화되는 소녀들을 보면서 이들이 죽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을 때까지 집에서 어떤 억압과 무시와 폭력을 당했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구간도 있고요. 하지만 그래서 결국 이 소녀들이 왜 자살했는지는 그렇게 인터뷰하고 찾으려 했지만 그들이 어떤 심정이었는지는 절대 알 수 없는, 영원히 미스테리로 남는 그런 닿을 수 없는 비극과 슬픔을 이야기하기도 해요. 시대의 상징성을 나타내주는 시각적 요소하고 후각적 묘사가 되게 잘해줘. 미국의 어느 소도시를 영화 보는 것처럼 재생할 수 있게 서술돼요. 옮긴이의 말 중에서 이런 말이 있었어요. 어차피 인생의 전반기는 구시대를 이해하느라, 인생의 후반기는 신세대를 이해하느라 골몰하는 게 우리네 삶이라면 똑같은 사건을 놓고도 보는 시각이 얼마든지 다양할 수 있음을 인정한다면 이 소설은 몽롱하면서도 유쾌한 비극이라는 낯설고도 새로운 시선을 제시하는 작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소설을 나타내는 좋은 말 같아서 와닿더라고요. 이, 이렇게 끝나는데 이게 되게 좋아요. 화자의 발화인데 중요한 건 오직 우리가 그들을 사랑했다는 것. 그리고 그들은 우리가 부르는 소리를 과거에도 듣지 못했고 지금도 듣지 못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이 나무 위 집에서 가늘어져 가는 머리카락과 출렁거리는 뱃살을 하고 그들이 영원히 혼자 있기 위해 간 방, 홀로 죽음보다 더 깊은 자살을 한 곳, 퍼즐을 완성할 수 있는 조각들을 영원히 찾아낼 수 없을 그곳에서 나오라고 그들을 부르고 있다는 사실뿐이다. 씁쓸한 문장으로 소설이 끝이 나는데 신비롭고 환상적이면서도 생명력과 동시에 멜랑콜리한 그런 느낌이 제가 느끼는 봄과 맞닿아 있어서 그래서 이 책을 갖고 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단편이에요. 권여선 작가의 봄밤을 들고 왔는데요. 권여선 작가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예요. 단편 소설의 거의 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단편을 진짜 잘 쓰세요. 약간 권여선 작가의 작품은 따뜻한데 서늘한 느낌이 항상 있어요. 이 작가가 그렇게 불리더라고요. 슬픔의 마에스트로. 그래서 이 봄밤이라는 단편은 안녕 주정뱅이라는 단편집 모음에서 볼 수 있어요. 이 권여선 작가의 봄밤은 어떻게 이야기하면은 되게 진정한 사랑 이야기라고 할 수 있거든요. 등장인물로 수환과 영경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두 인물이 각자의 삶에서 상처가 있어요. 이제 이십 대부터 철공소를 운영하던 수아는 부도가 생기니까 회사에 아내가 우리 위장 이혼을 해보자 해가지고 위장 이혼을 했는데, 근데 결국에 큰 빚만 떠안고 신용불량자가 되어버렸어요. 아내는 이제 남은 재산을 처분해서 숨은 거예요. 영경은 국어 교사였는데요. 이 사람도 이혼을 했어요. 근데 남편이 식구들 몰래 아이를 데리고 이민을 가가지고 내가 낳은 내 소중한 아이랑 생이별을 하게 된 거예요. 그 후로 알코올 중독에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삶에서 큰 아픔을 겪어본 두 남녀가 서로 각자의 친구 결혼식장에 갔다가 되게 운명적으로 사랑에 빠져요. 근데 수하는 이제 루마티스 관절염이라는 병을 앓게 되거든요. 마흔셋 봄에 처음 그 결혼식장에서 만나서 어, 영경의 아파트에서 함께 동거하다가 어, 그 후에 요양원에서 함께 살고 있는 참 특수한 동거죠. 그래서 영경은 알코올 중독자고 수아는 루마티스 관절염이라는 질병을 앓고, 앓고 있으니까 이 둘이 알유 커플이라고 그 요양원 내에서 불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소설은 뭔가 커다란 그게 진행이나 사건이 있기보다는 삶에 치여온 사람들이잖아요. 지금 당장 가족도 없고 이혼했고 어, 신용불량자의 병을 앓고 있고 사회적으로 부족한 게 많은 인물들이 사랑하는 이야기인데, 이들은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서로에게 어깨를 내어주며 사랑을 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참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둘의 절절하고 애틋한 사랑에 비해서 주인공들을 감싸고 있는 현실은 너무나 냉혹하고 차가운 거죠. 그 간극과 감정이 또 제가 생각하는 봄과 맞닿아 있고 제목도 봄밤이기도 하고 해서 들고 왔거든요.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 이거예요. 영경이라는 인물이 국어 교사였다 보니까 톨스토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톨스토이에 따르면 이지력은 남보다 뛰어나지만 자만심 또한 굉장하여 결국 별 쓸모없는 인간이라는 것이었다. 그 까닭인즉 이지력이 분자라면 자만심은 분모여서 분자가 아무리 크더라도 분모가 그보다 측량할 수 없이 더 크면 분자를 초과해버리기 때문이란 것이었다. 내가 생각해봤는데 이 비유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시킬 수 있는 것 같아. 분자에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놓고 분모에 그 사람의 나쁜 점을 놓으면 그 사람의 값이 나오는 식이지. 아무리 장점이 많아도 단점이 더 많으면 그 값은 일보다 작고 그 역이면 일보다 크고.
그러니깐 일이 기준이네. 수환이 말했다. 그렇지. 모든 인간은 일보다 크거나 작게 되지. 수환의 말에 영경이 중얼거렸다. 내 병은 내 분모의 크기를 얼마나 측량할 수 없이 크게 하고 있을까? 그렇지 않아. 당신은 아직도 분모보다 분자가 훨씬 더 큰 사람이야. 과연 그럴까? 영경이 쓸쓸하게 웃었다. 수환은 자신의 병이야말로 분모를 무한대로 늘리고 있어서 자신의 값은 일보다 작은 건 물론이고 점점 영에 수렴되어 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아니, 꼭 병 때문만은 아닐지도 몰랐다. 이 구절이 제가 좋아하는 구절이거든요. 이 비유도 좋지만 결국에 수환과 영경은 그 어떤 단점과 역경이 있어도 서로에게는 일인 거예요. 그런 사랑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영경이 알코올 중독자라고 했잖아요. 환자에게 술을 마신다는 거는 안 좋은 거잖아요. 여러분, 술 많이 마시면 전두엽이 망가지거든요. 전두엽이 살살 녹아요. 근데 전두엽이 녹으면 좋은 판단을 내릴 수가 없어요. 뇌의 기능을 깎아먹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진짜 영경을 위해서라면 술을 못 마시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수환의 병보다는 영경의 병이 조금 더 자율성이 있으니까 신체에서 영경은 외출이 가능한데 외출을 할 때마다 수환은 그냥 술을 먹으러 가게 냅둬요. 근데 알코올 중독자가 술을 마음껏 마실 수 있도록 보내주는 사랑인 거죠. 어떤 사람은 저게 어떻게 사랑이야? 저거는 그 사람을 진짜 위한 게 아니잖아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그 수환의 마음을 조금 알 것 같기도 해요. 사실 나도 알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이 있어. 나도 알고 있지만 저는 그래서 친구들한테 웬만해서는 조언이나 충고나 이런 거를 잘 안 하거든요. 왜냐면 아무리 친하고 나랑 비슷한 점이 많은 친구라고 하더라도 완전히 내가 아니고 이 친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물어보지 않는 이상 그 친구의 선택이고, 그냥 저는 제 옆에 있는 사람이면은 살인을 한다거나 그런 거 아닌 이상 응원해주고 음, 지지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에게 등을 돌려도 그 사람에게 안정을 줄 수 있는 사랑이 인생을 살면서 필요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진짜 나를 위해서 현실적인 충고나 조언을 많이 해주는 쪽도 필요하지만 그게 약간 저한테는 저희 친언니예요.
저희 친언니는 저랑 진짜 다른 사람이거든요. 그런 현실적인 조언을 얻고 싶을 때는 언니한테 말을 하고, 무조건적인 지지와 위로와 공감 이거를 원하면, 원할 때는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수환도 그런 마음 아닐까요? 그리고 어차피 이들은 인생이 단단히 꼬여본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병이 완, 완치되고 술을 완전히 끊고 인생에 대한 노력을 해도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 게 인생이란 걸 알고 있기에 이런 결국에 어차피 꼬이는 게 인생인데 너가 행복하면 그만이야, 너가 좋으면 그만이야, 이런 마음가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목도 영경이가 국어교사이기 때문에 김소영 시인의 봄밤이라는 시에서 따온 거예요. 뒤에 서평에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소설은 그 불행의 원인을 탐색하기보다는 그 너머를 탐문한다. 모든 것을 잃은 이들이 서로의 위로가 된다는 것, 바로 그것이다. 서로의 결점을 말리고 설득하고 교정하려 든다기보다 서로의 몰락을 지켜봐주고 격려해주고 함께 앓으려 한다는 것. 물론 정답은 없죠. 더 발전적이고 긍정적인 미래를 위해서 이 사람을 교정하고 도와주려고 하는 관계도 있는 반면, 이 사람이 아무리 나락으로 가고 잘못된 선택을 해도 묵묵히 그 옆에서 존재를 지켜주는 사랑, 어느 것이 맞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영경과 수환이라는 관계를 통해서 그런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 하고 어, 생각해보게 만드는 소설인 것 같아요. 그런 사랑임을 엿볼 수 있는 문장이 또 있는데, 그리고 그가 조용히 등을 내밀어 그녀를 업었을 때 그녀는 취한 와중에도 자신에게 돌아올 행운의 몫이 아직 남아있었다는 사실에 놀라고 의아해졌다. 이렇게 처음부터 얘네가 수환이 결혼식장에서 만났다 했잖아요. 영경이 알코올 중독자답게 단단히 취하거든요. 그거를 수환이 업어서 와요. 그래서 참 남들이 봤을 때 서로가 서로에게 득될 게 없는 관계인데 나쁘고 힘들어지기만 할 것 같은 관계인데 그 둘의 관계의 진가는 사실 그 둘이 하는 사랑이니까 그 둘만 알겠죠? 어떻게 보면은 참 비극적이고요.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이만큼 로맨틱하고 낭만적일 수가 없는 사랑 이야기예요. 그래서 또 봄이니만큼 봄 제목에도 걸맞고 애틋한 사랑 이야기도 담고 있고 젊은 헤테로 두 남녀 이야기만 설레는 게 아니다. <laughs> 안녕 주정뱅이에 있는 다른 단편들도 다 재밌거든요. 그래서 봄맞이 추천 리스트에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시집을 들고 왔어요. 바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보편적인 봄에 걸맞는 책일 수도 있어요.
고명재 시인의 우리가 키스할 때 눈을 감는 건이라는 건데요. 이 시인의 그 사전 배경 정보를 먼저 드리자면은 엄청 오래 습작생 기간을 거치셨어요. 거의 십 년 넘게. 비교적 시는 소설보다 등단이 빨라요. 나이로 치면은. 근데 이분이 삼십 대 때 등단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시 세계 안에서는 되게 늦은 등단인데 십 년 동안 계속 투고하셨대요. 그것도 한 조선일보에만. 근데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당선 전화를 받았을 때 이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한 우물, 우물만 파다가 드디어 답장을 받은 거잖아요. 참 저도 얼마 전에 친구랑 전화 통화하면서 그 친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인생의 청년기를 지나고 있는 사람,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 왜냐면 돈도 벌어야 되고 대학교도 가야 되고 소설도 써야 되고 지금 유튜브도 <laughs> 찍어야 되니까 얼떨결에 누구보다 갓생을 살고 있는데 그 친구도 되게 뭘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둘 다 야, 우리가 근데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삽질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이런 말을 했는데 어쨌든 끈기가 대단하시고 시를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사랑이라는 테마를 되게 좋아하세요. 조선일보에서 등단작이 바이킹이라는 시예요. 바이킹. 선장은 낡은 군복을 입고 담배를 문 채로 그냥 대충 타면 된다고 했다. 두려운 게 없으면 함부로 대한다. 망해가는 유원지는 이제 될 대로 되라고. 배를 하늘 끝까지 밀어 올렸다. 모터 소리와 함께 턱이 산에 걸렸다. 쏠린 피가 뒤통수로 터져나올 것 같았다. 원래는 저기 저쪽 해 좀 보라고 여유 있는 척 좋아한다고 외치려 했는데 으억 하는 사이 귀가 펄럭거리고 너는 미역 같은 머리칼을 얼굴에 감은 채 하늘 위에 뻣뻣하게 걸려있다. 우리는 서로에게 공포가 되었다. 나는 침을 흘리며 쇠 봉을 잡고 울부짖었고 너는 초점 없는 눈으로 하늘을 보면서 무슨 대다라니경 같은 걸 외고 있었다. 삐걱대는 뱃머리 양쪽에서 우리는 한 번도 서로를 부르지 않았다. 내가 다가갈 때 너는 민들레처럼 머리칼을 펼치며 날아가 버리고 <clears throat> 너가 다가올 땐 등 뒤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즐겼다. 뒷목을 핥는 손길에 눈을 감았다.
교회 십자가가 내 귀에 걸려 찢어지고 있었다. 내리막길이 빨갛게 물들어 일렁거렸다. 너가 나를 똑바로 보고 있었다. 그 순간 알았다. 더는 바다가 두렵지 않다고. 이 배는 오래됐고 안이 다 삭아버려서 더 타다가는 우리 정말 하늘로 간다고. 날아가는 기러기의 등을 보면서 실눈 사이로 비집고 들어오는 너를 보면서 눈 밑에서 해가 타는 것을 느꼈다. 벌어지는 입을 틀어막았다. 이게 등단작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참 봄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 곡선이 마치 우리의 삶과도 닮아있고 그 높이 갔을 때 바이킹이 엉덩이가 간질거리고 그런 느낌. 무섭지만 즐겁고 간질거리고 울렁거리는 그런 느낌이 따뜻하지만 울렁거리는 봄이라는 테마에 맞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우리가 키스할 때 눈을 감는 건이라는 시집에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구절이 있어요. 뭐냐면요. 브라질 친구와 나란히 걷고 있는데 갑자기 친구가 길에서 펑펑 울었다. 왜 그래? 이거 봐. 너무 환하다. 개나리야. 나도 알아. 개나리라는 말. 그런데 이거 우리나라 국기색이야. 진짜 귀엽고 좋지 않아요? 또 봄이랑 잘 어울리기도 하는 시고 시집도 되게 샛노란 색이에요. 약간 형광이 가미되어 있는 이 시집의 발문으로 박연준 시인이 쓴 말이 있는데 시집을 읽는 효용 있잖아. 그걸 알게 됐어. 바로 이런 거였어. 뱃속에 고아원을 들인 것처럼 속이 휑하고 울렁이는 기분. 그런데 벅찬 기분. 너무 슬퍼서 좋은 기분. 내 속에 차린 고아원을 돌보는 기분. 이게 시의 쓸모야. 그게 다야. 시는 사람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시는 이렇게 쓰는 거였어. 이 구절이 나오는데 저는 이게 참, 이게 참 시를 읽는 이유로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봄이랑 어울리는 책으로는 시집을 가지고 왔어요. 이번 주는요, 저는 개강을 했어요. 오랜만에 학교에 가니 이상하게 학교는 항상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삼월에 추운 캠퍼스와 약간 쌀쌀하고 서늘한 강의실, 그리고 교수님의 너무 나긋나긋하신 말투와 목소리, 그런 개강을 맞은 한 주를 보냈는데 또 우에다 쇼지라는 작, 사진 작가의 전시도 보고 왔어요. 저기 뒤에 붙어있는 게 그때 산 엽서인데 회현역 근처에 있는 피크닉이라는 전시 공간에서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은 가보세요. 거기 전시 공간도 너무 예쁘게 건물이 잘 지어져 있고 굿즈도 되게 많고 전시 굿즈 외에도 아기자기하고 뭐 아름다운 색을 가진 상품들도 많이 팔고, 우에다 쇼지의 모래극장이라는 전시는 사진인데 되게 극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이 사진 작가가 연출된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사진적 기법과 거기서 오는 분위기, 연극적인 것 같으면서도 선명하고 그 속에 따뜻함도 있는데 어딘지 모르게 조금 기괴하기도 하고 그런, 그런 전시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꼭 연인 혹은 친구, 사랑하는 가족 등등 함께 보시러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혼자 가도 좋고요. 그리고 저희 봄맞이 노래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정말 잘 듣고 있는 저의 무드와 맞물리는 노래 추천을 해드릴게요. 들어보시고 좋으시면은 또 노추 갖고 올 테니까 말씀해주세요. 그래도 우리나라가 점점 봄과 가을이 없어지고 있긴 하지만 다른 나라에 비해서 꽤 많은 계절을 갖고 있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만이 누릴 수 있는 변화니까 변화를 생생하게 느껴보면서 계절을 지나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 제가 말이 너무 안 나온다. 바보 같다. 오늘도 정말 부족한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보고 느끼고 읽고 쓰고 생각하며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야기거리를 가져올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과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음, 여러분에게 봄은 어떤 의미인지 저에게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